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아멘. 음, 우리가 어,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있어서 신앙생활은 애쓰고 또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뜻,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모든 민족에게 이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끝이 오리라 하셨던 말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리고 만민에게 가라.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모든 민족을 구원하고 또 모든 민족이 구원받고 난 그 이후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져서 각자의 나라에 가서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오늘 다시 한 번 더 내 삶에 묶여있는 것이 무엇인지 해방되는 시간, 해방되는 한 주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해방의 빛이 비치는, 어, 기도를, 어, 해야겠습니다. 참된 해답을 붙잡아야지만이 되는데 거짓 해답을, 해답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빛의 성전, 그리스도는 해방의 빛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의 성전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어떨 때에 우리가 해방이 됩니까? 우리 개인으로도 묶여 있고요. 또 나라적으로도 묶여 있고 여러 가지 묶여 있는, 나도 모르게 묶여 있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해방되는 시기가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지는데 그리스도의 빛이 임할 때에 그때 우리가 모든 가난, 또 마음의 상처 여러 가지에서부터 벗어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성경에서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달한다 그랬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들의 것이미요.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또 출애굽기에서 주셨던 말씀 뭡니까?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라. 내가 그 땅을 너에게 주었다 라고 약속하셨고요. 어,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보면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의 빛이 임한 자는 가난한 것 같지만 부여하고 다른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을 세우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늘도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달해 주신 하나님, 그 계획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겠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내 안에 임하여져서 이미 우리는 묶여있는 모든 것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개인마다 가정마다 그리고 시대마다 사회마다 국가마다 상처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보면은 음, 저희도 상담 공부를 해보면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 부부 문제, 가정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원인을 찾아냅니다. 그 원인을 찾아내는 데는 원가족에서 대부분 찾아내지요. 일반 학문이기 때문에 뭐 창세기 삼 장 하나님 떠난 인간의 영적 상태 이런 거는 알 수가 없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가족에서 찾아내는데 가장 중요한 것, 그 상처는 가족에서부터, 그 가족은 또 그 위의 가족으로부터, 때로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때, 아니면은 그 국가가 힘이 없어서 다른 나라에 잡혔을 때 여러 가지 어, 이유를 가지고 상처가 대물림되고 있고요. 또 그 상처가 새롭게 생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해방의 빛이 비춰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어, 창세기 육 장 오 절, 완전히 무너져 있는 네필림 시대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것임을 뿐임을 보시고 라고 했습니다. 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왜? 하나님 떠나 있기 때문에 모든 생각과 모든 마음 자체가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 떠나 있는 것 자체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뭐라고 했습니까? 어, 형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사람, 보낸 이는, 어, 형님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에 구주로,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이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어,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하셨나니. 마음이 상한 자, 상처를 가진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처의 위로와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그 해방의 빛, 모든 상처에서 해방받고 벗어나는 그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주시니까 요셉이 고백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오늘 많은 백성들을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기 위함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상처가 있고 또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어, 가난하고 환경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뭐 그리스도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많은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함이십니다. 세 번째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주셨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로 끌려갔을 가기 전에 백오십 년 전에 말씀을 주시고 그 백오십 년 전에 주셨던 말씀을 백오십 년 이후에 성취하십니다. 성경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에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우리를 묶여있고 포로되고 갇혀있는 것에서 어, 노임을 당하고 자유를 주시고 해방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해방의 빛을 보내주시 그리스도로 해방의 빛으로 우리에게 오셔야만 하신 그 이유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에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말씀 주셨던 것처럼 고레스에게 어, 주셨던 것처럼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포로되, 포로된 것에서 빠져나오게 하시고 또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주셨던 그 말씀 고레스, 어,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모든 것을 다 해방시키시게 하십니다. 바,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으니 너희 중에 너의 백성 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저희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주시는 그 해방의 빛 그리스도로 오늘도 충만해야겠습니다. 풍성해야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오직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성도, 모든 사람에게 오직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렘넌트 교회, 언약이 성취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기도 제목이 나의 위시리스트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만 말씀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만 어, 생각하고 있으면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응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고 있으면 반드시 우리의 모든 여정 속에 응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으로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그러면은 응답하고 난 그 이후에 내 능력으로 했다고 착각하지 아니하고 언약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 성취하셨고 응답하셨다. 그래서 어, 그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고 그리스도 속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의 속으로, 하나님의 언약 계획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그 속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성취되어질 하나님의 그 말씀이 어, 또 하나님이 하시는 구원의 시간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또 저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해방의 빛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찾아오셨기 때문에 이미 그 모든 것이 응답임을 믿습니다. 그 찾아오신 그리스도의 빛이, 해방의 빛이 이삼칠과 오천 종족에게, 우상에게 묶여있고 돈에, 가난과 경제에 묶여있고 환경에 묶여있고 상처에 묶여있고 포로되어서 자유가 없는 자들, 갇혀서 어, 움직일 수, 꼼짝할 수 없는 자들에게 놓임을 주시는 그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해방의 빛으로 비춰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임마누엘을 누리는 한 주간 하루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오늘도 본문에서 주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처럼 우리가 비추는 그 빛을 향하여 모든 민족이 돌아오게 하시고 모든 어, 그룹이 돌아오게 하셔서 무리들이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교회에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 제목이 우리 인생의 기도 제목이 되고 이번 한 주간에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그 응답이 말씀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에게 해방의 빛을 비춰주시고 먼저 우리에게 그 빛이 비춰주셔 빛이 비춰주시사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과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갇힌 자들에게 또 어, 묶여있는 자들에게 어, 포로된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질 때에 놓임바 되어지고 자유를 얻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 그리스도의 능력을 확인하고 체험하고 전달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이삼칠에 묶여있는 자들, 오천 종족의 모든 묶여있는 자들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우리의 사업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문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후대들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